엄마, 아빠! 제발 일어나세요! <laughs> 도와주세요! 여기서 빠져나가지 못하면 우린 다 죽어! 안녕하세요. 저는 12살 윤서아라고 해요. 전 기억하기도 무서운 일을 여러분께 이야기해보려 해요.
여보세요? 건설 건설과장입니다.
접니다. 작년 계약금이 아직 안 들어왔던데요.
곧 넣어드리면 되잖아요.
보내주신 자재도 이상하고 모두가 이용하는 성수대교인데 왜 이렇게 부실... 저기요! 저기!
아빠? 무슨 일이에요?
별일 아니니까 가서 자거라.
평소 아빠가 맡은 공사는 잘 안 되는 것 같았죠. 아, 목말라. 응? 아빠, 안 주무세요?
보시다시피 성수대교 다리 상태가 아주 심각합니다. 부실 공사가 틀림없습니다. 보수가 시급해요.
어? 얼마 전에도 갔던 곳인데?
괜찮아. 걱정하지 마. 다리가 하루아침에 무너지겠니?
전 불안했지만 아빠의 말에 안심했죠. 그러던 어느 날, 내일 진짜 놀이공원 가는 거 맞죠? 너무 신나요.
그래, 오랜만에 가족끼리 나가서 좋구나.
빨리 자야 일찍 간다. 얼른 자.
네! 전 오랜만에 가는 소풍이 신났어요. 그런데 헐, 놀이공원에서 회전목마도 타고 뭐지? 소풍 가는 날 가족들은 엄마의 비명을 듣고 잠에서 깼죠. 엄마! 무슨 일이에요? 엄마!
다리가 끊어지는 꿈을 꿨어요. 서아야, 여보, 오늘 곧 소풍 가야 할까요?
헤이, 개꿈이구만. 신경 쓰지 말고 다시 자요.
맞아요. 아빠는 쉽게 안 무너진댔어요.
그래도
엄마가 악몽을 꾸었지만 다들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. 그리고
다들 빠짐없이 짐 챙겼죠?
네!
여보, 좋은 날이잖아요. 악몽 따위 생각하지 말자고요.
알겠어요.
이러다가 집에 있게 될 것 같았어요. 전 서둘러 차에 올라탔죠. 이번엔 꼬냥 빼빼로를 먹어야지.
윤서아, 벌써 간식을 다 먹으면 놀이공원에서 뭐 먹으려고?
아, 아무것도 안 사 먹어요?
당신도 참, 애가 놀라잔.
갑자기 차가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흔들렸죠. 바로 그 순간! 으아! 이게 무슨 일이야! 차가 떨어지고 있어! 다리 중간이 뚝 끊겨 저희는 한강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엄마, 아빠, 정신 차리세요! 어떻게든 도움을 해!
네, 119입니다.
저기 성수대교가 무너졌어요. 제발 도와주세요.
헤이, 무슨 꿈 꾸셨어요?
정말이에요. 저희 부모님이 기절하셨다고요.
장난 전화를 끊을게요.
이때 휴대폰에는 촬영 기능이 없어서 증거로 보여드릴 수 없었죠. 그런데 아, 안 돼! 배터리가 이것밖에 없다니! 엄마! 아빠! 제발 일어나세요! <laughs> 도와주세요! 여기서 빠져나가지 못하면 우린 다 죽어! 이러다간 다 죽을 것만 같았죠. 그때!
괜찮으십니까?
누구세요?
저희는 의경입니다. 다리랑 함께 추락했지만 큰 부상이 없어 헤엄쳐 왔어요.
도와주세요! 부모님이 정신을 잃으셨어요!
예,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.
다행히 의경이 저를 발견해 저와 부모님은 무사히 구출됐습니다. 그 후
부실공사를 했던 기업들에게 벌금 및 감옥형을 내립니다.
이럴 줄 알았으면 좀 튼튼히 지을걸.
부실공사의 책임자들은 법정에 섰고 구조대원도 사과했지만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간 최악의 참사가 됐죠. 엄마, 아빠, 여긴가 봐요. 성수대교 피해자들을 기리는 곳이.
<laughs> 정말 이게 말이 되니? 너무 안타까워.
좋은 곳에서 부디 편히 쉬시길. 그렇게 매년 위령비를 찾아가 피해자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전 세월이 지나 50대가 되었지만 피해자들의 상처는 누가 치유해줄까요? 그날 저와 가족을 도와주신 의경분이 없었다면 전 무사하지 않았을 거예요. 감사드려요. 앞으로 더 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전의 비용을 아껴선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도 이 아픈 역사를 잊지 않길 바래요.